나도 이제 좀 쉬고 싶다. 퇴직을 앞두고 가장 많이 듣게 되는 말입니다. 삼천사십 년 동안 일만 하며 살아왔으니 이제는 좀 내려놓고 싶다는 그 마음. 정말 백 번 공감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딱 하나입니다. 과연 돈이 그만큼 있을까? 이 고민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다시 일터로 발길을 돌립니다. 자식들 다 키워놨고 집도 하나 있지만 매달 들어오는 고정 수입은 없고 나가는 돈은 생각보다 많기 때문이죠. 누구나 은퇴 후엔 일 안 하고도 살 수 있는 삶을 꿈꾸지만 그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도대체 은퇴 자금은 얼마나 있어야 그런 삶이 가능한 걸까요? 아니, 애초에 그런 삶이라는 게 현실에서 가능한 걸까요? 오늘은 그 실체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할게요. 얼마면 돼? 이 질문보다 더 중요한 건 어떻게 쓰느냐입니다. 단순히 십억, 오억, 삼억이 필요한 게 아니라 매달 고정적으로 얼마가 나가고 그것을 어떻게 충당할 수 있는지를 먼저 계산해야 합니다. 아래에 소개할 세 가지 사례는 실제 은퇴자들이 겪고 있는 현실이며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사례 일. 칠억 모았지만 매달 불안에 떠는 육십 대 부부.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퇴직한 A씨 부부는 은퇴 전까지 모은 자산이 약 칠억 원이었습니다. 삼억짜리 전세에서 살고 있고 예금으로 이억, 투자형 상품에 이억 정도 넣어둔 상태였죠. 언뜻 보기엔 넉넉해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매달 들어오는 돈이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국민연금은 두 사람 합쳐서 약 백사십만 원. 하지만 생활비, 병원비, 자녀 지원, 여가 비용까지 포함하면 매달 삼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결국 적금을 깰 수밖에 없었고 지금은 남은 예금도 빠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은퇴자금 칠억이면 괜찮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고정 수입이 없으니 하루하루가 불안해요. 이 부부의 문제는 목돈은 있지만 현금 흐름이 없다는 데 있습니다. 즉, 자산보다 소득이 핵심입니다. 사례 이. 삼억으로 시작했지만 월 백오십만 원씩 평생 나오는 구조를 만든 오십오 세 남성. B씨는 직장 퇴직 후 남은 자산이 삼억 원이었습니다. 처음엔 적었지만 그는 단 하나의 원칙을 세웠습니다. 무조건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자. 그래서 그가 선택한 건 배당형 이티에프 투자와 소형 임대 수익. 약 일억 오천만 원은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했고 연 수익률은 세후 약 오 퍼센트.
또 일억 오천만 원은 지방 소형 오피스텔을 사서 월세 사십오만 원을 받고 있죠. 이 모든 것을 합치면 매달 백오십만 원에서 백팔십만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국민연금이 시작되는 육십삼 세 이후에는 추가로 백만 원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남들보다 자산은 적었지만 지금은 마음이 편합니다. 쓰는 돈에 맞춰 살고 있고 매달 돈이 들어오니까요. 여기서 중요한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자산의 규모보다 지속적인 소득을 만들 수 있는 구조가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사례 삼. 연금만으로는 부족해서 매달 통장 잔고를 확인하는 육십이 세 여성. C씨는 삼십 년 넘게 공무원 생활을 했고 지금은 매달 약 이백사십만 원의 공무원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안정적이고 여유 있어 보이지만 그녀의 걱정은 끝이 없습니다. 치과 치료 한번 받을 때마다 수백만 원이 나가는데 연금으론 도저히 감당이 안 돼요. 뿐만 아니라 자녀 결혼 준비, 주택 유지 보수, 예기치 못한 병원비까지 겹치면서 연금 외의 지출이 계속 생깁니다. 결국 그녀는 최근 작은 마트에서 오전 시간대 파트타임 일을 시작했죠. 일 안 하고 살 줄 알았는데 은퇴하고 나서 오히려 더 부지런해졌어요. 이 사례는 연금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일 안 하고 살 수 있는 삶이 되는 건 아니다는 걸 보여줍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 물가 상승, 자녀 지원 같은 요인들이 우리의 계산을 계속 흔들기 때문이죠. 자, 이제 질문을 다시 던져봅니다. 은퇴 후 일 안 하고 살 수 있을까요? 가능합니다. 단, 그 조건은 단순히 얼마를 모았느냐 보다 내 삶을 유지할 수 있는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느냐입니다. 내가 매달 얼마를 쓰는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 금액을 어떻게 충당할 것인지 고정 수입 구조를 설계해야 합니다. 소비 줄이기와 수익 만들기를 동시에 생각해야 합니다. 무턱대고 큰 돈을 모으는 데 집중하는 것보다 작더라도 매달 들어오는 돈의 구조를 만드는 것이 훨씬 현실적입니다. 그리고 그 구조가 있다면 적은 돈으로도 일 안 하고 사는 삶을 충분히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매달 얼마가 필요하고 그 돈은 어디서 들어오는가? 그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은퇴 후의 삶은 불안이 아니라 자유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은퇴자금 지금부터 현금 흐름으로 바꾸세요. 그게 진짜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비밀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대로 은퇴 후 일 안 하고 살 수 있는 삶은 단순히 자산 총액보다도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설계하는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이 개념을 더 전문가적인 관점에서 실질적으로 어떤 준비와 전략이 필요한지 하나씩 짚어볼게요. 일. 은퇴 후 고정비를 먼저 계산하라. 숫자로 현실을 직면하는 것이 첫 번째 전략이다. 대부분 사람들은 은퇴 자금을 이야기할 때 막연히 오억, 십억이라는 숫자만 떠올립니다. 하지만 이건 본질에서 벗어난 생각이에요. 은퇴 후 진짜 중요한 건 매달 나가는 고정 비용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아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다음 항목들을 따져보는 게 우선입니다. 주거비, 전세 전환금 또는 월세, 관리비, 식비와 생필품, 의료비, 건강보험료 외 병원 약국 이용비, 교통비, 통신비, 보험료, 여가비, 자녀 지원비, 기타 변수. 이 항목들을 항목별로 꼼꼼히 정리하다 보면 내가 정말 필요한 월 지출 총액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숫자를 정확히 알아야 어떤 현금 흐름이 필요한지도 설계가 가능합니다. 이걸 건너뛰면 어떤 금융상품이든 투자든 다 허수가 되죠. 이. 소득 포트폴리오를 만들라. 연금, 금융수익, 대체소득으로 다각화하라. 은퇴 후 안정적인 삶을 위해선 소득의 다변화, 즉 포트폴리오 개념이 필요합니다. 전문가들이 공통으로 강조하는 건 은퇴 이후엔 한 가지 수입원만으로는 위험이 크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축을 반드시 구성해야 합니다. 공적연금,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등. 언제부터 얼마씩 나오는지 정확하게 계산해 놓아야 합니다. 금융소득 배당 이티에프, 이자, 리츠 채권 등. 에스씨에이치디, 제이피큐 같은 배당형 이티에프를 활용하면 분기마다 현금 유입이 생깁니다. 일억 원 투자에 연 오 퍼센트 수익이면 연 오백만 원, 월 사십일만 원 정도 확보 가능하죠. 대체소득 파트타임, 임대수익, 유튜브 블로그 등 일 인 경제. 고정된 노동이 아닌 자율성과 여유를 보장하는 구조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지방 소형 원룸 한 채만 있어도 월세 수익으로 생활비 일부를 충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최소 스물세 가지 수입원을 확보해두면 특정 상황에 대한 리스크 헤지가 가능해집니다. 어떤 달엔 배당이 적게 나오고 어떤 달엔 병원비가 갑자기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분산된 소득 구조가 정말 핵심입니다. 삼. 자산을 현금 흐름 자산으로 바꿔라. 보유한 것보다 흘러들어오는 것이 중요하다. 은퇴 준비에서 가장 흔하게 범하는 실수는 집 한 채 혹은 땅 한 필지를 든든한 노후 자산으로 착각하는 겁니다. 물론 가치 있는 자산이긴 하지만 이 자산들은 월급을 주지 않아요. 십억짜리 아파트가 있어도 매달 들어오는 현금이 없으면 결국은 팔아서 살아야 하는 구조가 됩니다. 반면 오억짜리 자산이지만 매달 이백만 원씩 들어오는 구조라면 심리적 안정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은퇴 전에는 자산의 구조 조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필요 없는 고가 자산을 매각해서 배당이 나오는 이티에프나 임대 가능한 실물 자산 혹은 사업 구조로 전환하는 것이 전략입니다. 자산의 크기를 늘리기보다 현금 흐름이 자동으로 흘러나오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노후 준비의 핵심이에요. 사. 건강이 곧 자산이다. 은퇴 후 의료비 리스크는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라. 통계청과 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연평균 의료비 지출은 약 이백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오백만 원까지도 잡힙니다. 게다가 장기 요양 비용이나 만성질환 관리 비용은 꾸준히 상승 중이에요. 의료비를 위한 별도 자금 마련이 없으면 예상치 못한 큰 병 하나로 자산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관리는 곧 경제 전략입니다. 예방이 가장 싸고 강력한 투자라는 말, 틀린 말이 아니에요. 매년 건강검진 챙기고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 등 만성질환은 초기에 관리하고 꾸준한 운동과 식단으로 건강 수명을 최대한 늘리는 것이 필수입니다. 오. 욕심과 자식 지원을 조절하라. 감당 가능한 삶으로 설계하라. 은퇴 후 파산의 가장 흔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무리한 소비와 자녀 지원입니다. 우리 애가 이번에 전세금이 좀 부족해서 손주 돌봐줘야 하니까 오며 가며 생활비도 챙겨줘야지. 이렇게 시작된 무리한 지출이 몇 년 안에 자산을 갉아먹습니다. 스스로 먼저 살아야 가족도 도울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엔 더 이상 부모 역할보다 개인 생존이 우선이에요. 자녀들도 대부분 그걸 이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부모의 무리한 희생이 자식에게 부담이 되는 시대가 왔다는 걸 인정해야 해요. 결국 일 안 하고 사는 은퇴는 불가능한 꿈이 아닙니다. 그건 얼마나 많이 벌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지혜롭게 썼는가, 얼마를 모았는가 보다 어떻게 매달 현금 흐름을 설계했는가의 문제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출부터 점검하고 고정비를 줄이고 소득을 다각화하고 건강을 지키고 자산을 현금 흐름 자산으로 바꾸세요. 그게 당신이 진짜 원하는 자유로운 은퇴의 시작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아주 작은 결정 하나부터 바꿔보세요.